아프면 고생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차동지 생일 축하합니다.
뭐야? 가서 연습이나 해.
야, 나 형이 계획했던 거야. 어? 다 엄마가 계획했던 big picture, big picture.
두 번, 두 번 속이네 아주 그냥.
다, 야, 나 너 전화했을 때도 너 여기 밖에 있었어.
아, 그래? 여기 있었어?
어, 어, 여기 밖에 있었어. 야, 내가, 어? 내가 지금 애들에게 양해를 구하고 왔지.
이게 뭐야!
마지막까지, 아, 이거 다 같이 했으면 좋았을 텐데.
아, 다 연습하고 있어?
음, 연습 열심히 하고 있다, 이러고.
아, 진짜 이게
뭐야? 자, 빨리 소원 비세요.
소원이야? 이거 그거지.
그 케이크야. 비싼 케이크야.
소, 소원?
어, 이거 화질 엄청 좋네.
네. 아, 뭐야?
하나, 둘, 셋. 우! 야. 아, 맞아. 너 그 이제 라디오 한 걸 봤는데 바다를 같이 가자 그러더라.
응? 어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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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 그게 있었어, 에피소드가.
야, 우리 먼저 가야 되는 거 아니냐? 아이, 그거 알아. 뭔지.
<laughs>
아니, 봤는데 우리한테 같이 가자야지.
아, <laughs> 가야지.
어, 그 엔시티 분께 어 같이 가자 그러면
아니, 그러니까 우리 같이 가, 우리 가고, 우리 가고, 어, 우리 먼저 가고.
가고 가고 또 또 갈라고.
아니, <laughs> 아 이게 약간 약간 그거는 그런 거였어.
음,
그게 그 약간 재밌는 그 뭐지 사연 중에 약간 진짜 연애 고수분들이 하시는 약간 나 원래 그런 거였어.
음, 음,
나 원래 남자분이 대, 대학 선배랑 하는 얘기였는데 선배가 난 바다 보러 원래 여자친구만 생기면 가려고 했다고 했는데 이제 그러면 어 선배 좋아하는 사람 생긴 거야?
음, 어,
그러니까 바다 보러 갈래 이러고 했어.
음, 아.
그래서 이제 한 거지.